대격변 암수 내가 쓸게. 대격. 빡딜. 남는 암수 선 무력할 때 털어줘요.
이게 전부인가?
아!
나약해졌군. 가면.
서포트 각성기 안 돼. 절대 맞지마, 패턴. 맞지마. 개지랄, 피릭, 피릭, 피릭. 하다가 도중에 갈 수도 있어. 일벤이야. 아니.
갔어요, 갔어.
이 파티 각성 어때요?
엘라 있으니까 그나마 괜찮아.
이 파티 아무것도 없어.
이 파티 생존 위주로. 잡기. 아, 오케이. 무력해줘, 무력. 회수 던져. 아, 회수 없다. 무력해. 다행이다. 패턴이 나왔어.
각성 여기서 맞았어.
타당, 타당. 돌아오는 거. 시간. 람머스. 선 잘 보고. 포션 먹어. 쫄식 영전이야. 개지랄. 아, 패턴. 피릭, 피릭, 피릭. 백 돌아가고. 카운터. 헤드 여기.
아, 점프 잘못했어, 씨.
헤드 백. 이거 다음 영전. 어, 밀지 마라. 안 하네. 왜 안 하냐? 갈 때 됐잖아. 돌리는 거? 두 번 돌리는 거. 씨. 쫄시정 해도 돼. 두 번째 거 지나가고. 하나, 둘, 셋. 쫄시정 해도 돼. 헤드 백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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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.